2534번째입니다. 어쩌다 마셔도 매일 마시잖아. 어쩌다 그래도 그에겐 매일 늘처럼 보이나 봐. 그걸 어찌 원망하고 남을 하리. 예전에 매일 늘 그랬으니. 예전에 그랬던 적이 있지. 허구한 날 마셔대던 회사 다닐 땐 어쩔 수 없는 이유가 있었다 해도 회사를 그만둔 이후까지도 매일같이 술이었다 치면 그걸 지켜보는 아내는 애들은 말은 못하고 못해도 상당히 힘들었을 게다. 게다가 주정에 주정에 행패까지 곁들였더라면 술 마시는 난 그런 마냥 좋았는 줄 아나? 나도 여러 가지로 힘들고 괴로워서 마셔댄 거야. 알지. 나도 마시다 보면 술이 술을 마신다는 거. 그리고 맨날 마셔대다 보니 나도 그거 자체가 힘들더라고. 중독까지는 아닌데 마셔줘야 일과가 끝나는 것 같은 그런 이상한 안 좋은 느낌이 막 들더라고. 어쩌다 그래도 그에겐 매일 늘처럼 보이나 봐. 그걸 어찌 원망하고 남을 하리. 예전에 매일 늘 그랬으니.